김정은 기자 올 들어 고급 외제차 럭셔리 브랜드 기준의 국내 신규 등록이 두자릿수로 늘어난데 기아차가 제네시스, 에쿠스, K9 등 대형 세단을 내세워 불어나는 고급차 수요에 대응하고 있지만 약부족이란 분석이 많다. 대중 브랜드 폭스바겐, 토요타 포드 등을 포함한 전체 수입차 시장의 성장률 25K? 다 높다. 업체별로 미니 미니를 제외한 9개 메이커 BMW, 벤츠, 아우디, 렉서스, 랜드로버, 인피니티, 제규어, 포르쉐, 볼보가 일제이두 자릿수 증가했 벤츠, 아우디, 랜드로버, 볼보 등4개 업체는 판매량이 40% 상 같은 기간 수입차와 경쟁하는 신형 제네시스 판매 구조 덕분에 전년 동기 1만 9,548대보다 1만 2,090평균과 7천만에서 8천만 원짜리 BMW 자동차 판매량은 올 들어 지난달까지 2만 3,621대로 제네시스보다 더 팔렸다. 경기 침체의 장기화로 소비 심리가 얼어붙었으나 수입차 시장은 이른다. 수입차는 지난 2에서 3년간 매년 20 지난해 연간 판매 15만 대를 넘긴 데에 이어 올해는 20만 대를 넘보고 있다. 점유율 70% 달하는 독일차 네개 브랜드의 지난해 매출 규모는 5조 원을 넘어섰다. 이들 업체들은 중소형차 모델 수를 확대하면서 판매 덩치를 키우고 있다. 연료 효율이 뛰어나고 첨단 안전 시스템도 갖춰 고객 니즈에 부응하고 있다는 게 전문가 소연 비디젤차 판매 비중이 전체 68% 차지하고 있다. 자동차 리서치 회사 BMR 컨설팅의 이성진 대표는 국산차 가격이 꾸준히 높아졌고 국산차 불만에 대한 반사작용으로 수입차를 선택하는 소비자들이 많아졌다면서 현대차가 수입차의 점유율을 뺏기지 않으려면 유럽차에 견줄만한 연비 좋고 안전장치가 뛰어난 신모델 출시가 필요하다고 말했다. 수입차 업체들이 이전보다 판매망과 서비스에 대한 투자를 늘린만큼 수입오는 10월 께수입차 견제용으로 내놓는 신차 A.G. 프로젝트 명이 얼마나 선방할지도 관심거리다. 한경컴 김정은 기자 한경